안녕하십니까. 저는 공사가 한창인 이곳 사업지에 나와 있습니다. 주변도 상당히 쾌적하고 또 조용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공사 현장을 보니까 대단지의 그런 위용이 느껴지는 이 공사 현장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네, 저는 저희 사업지를 지나가지고 이제 수리산 등산로 입구에 도착을 했는데요. 저희 사업지의 자랑인 숲세권, 정말 이 수리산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직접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Just the way you like it. The way you like it. So good, so fresh. Get up on your feet, this is a shakedown.
네, 오늘 저는 명학역을 거쳐서 또 사업지를 지나서 또 뒤에 수리산을 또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정모관 시민공원까지 내려갔는데요. 역세권과 숲세권 그리고 대단지의 가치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시민공원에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곳을 중심으로 저희 사업지를 더욱더 적극적으로 홍보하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